사랑합니다. 자, 오늘 시편 140편을 우리 함께 묵상하고자 하는데요. 우리가 이 140편을 쓴 다윗의 마음을 한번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. 이 시편 140편은 다윗이 가장 큰 위협 가운데 쓰여진 시가 140편이에요. 여러분이 만약에 가장 큰 어려움과 사방의 적들이 있는 가운데 시를 쓴다면 어떻게 쓸까요? 자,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하나님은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만드십니까? 아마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았을까요? 그런데 오늘 140편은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습니다. 나에게 구원을 주시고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기에 한마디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악한 적들부터 나를 지켜주실 그 하나님을 찾는 다윗의 모습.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6절과 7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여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. 내 구원의 능력이신 주 여호와여 전쟁의 날에 주께서 내 머리를 가려주셨나이다. 수많은 전쟁 가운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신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지금의 위협의 상황 속에서도 나는 하나님을 붙잡겠다는 겁니다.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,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여러분 하나님 원망하지 마십시오. 세상을 의지하지 마십시오. 다윗처럼 끝까지 여호와 하나님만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. 아멘.